안녕하세요. 설은의 유튜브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40대잖아요. 우리 40대가 20, 30대처럼 보일 수 있는 이제 메이크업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 프로젝트의 첫 단계 베이스 메이크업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들의 고민들이 있죠. 약간 입꼬리가 처지고 이쪽 부분에 어두운 부분이 생기고 모공은 탄력 있게 붙어있던 모공은 점점 내려오면서 약간 일자 이렇게 방향이 되고 눈꼬리는 약간 처지고 원래 환했던 내 피부톤이 이제 약간 칙칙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안 하던 분들도 이제는 파운데이션을 안 하면 사람들이 자꾸 아파 보인다고, 너 아프니? 난 하나도 안 아픈데 계속 아프냐고 물어보는 이런 상태가 되죠. 그래서 우리 메이크업을 막 세게 한 것 같지 않지만, 두껍게 한 것 같지 않지만 어딘가 모르게 피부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 매끈하고 광택 있는 그런 피부 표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이 아이라인만 좀 돼 있는 상태고요. 피부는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여러분, 기초 메이크업의 이제 핵심은 사실 수분과 유분이거든요. 그래서 토너를 화장솜을 완전히 듬뿍 묻혀요. 거의 다 적실 정도로, 물이 툭툭 떨어질 정도로 많이 묻히거든요. 얘를 가지고 피부에 각질층을 한번 닦아내면서도 피부에 수분을 가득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할 때 그냥 스킨으로 얼굴 닦아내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저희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이 수분을 피부 속에 가득 넣어준다는 의미로 토너를 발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그대로 묻어날 정도로 많이 많이 발라서 얹어주고, 그리고 나서 잔여분은 두들겨줘야 돼요. 문지르는 것보다 두들겨주면 피부 속에 훨씬 더 흡수가 잘 되거든요. 자, 이렇게 두들겨주시고 이렇게 피부를 좀 탄력 있게 그리고 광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수분이 제일 많이 필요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 수분을 가득 넣어준 다음에 이제 로션을 바를 건데, 로션을 여러분 선택하실 때 너무 유분 많은 것보다는 수분이 많은 타입의 로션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잘 때는 사실 유분이 좀 많은 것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메이크업을 여러분이 해야 된다 그럼 약간 soothing 젤 타입, 약간 이런 느낌? 내 얼굴에 통통통통 이렇게 바르시고 먼저 문질러 주신 다음에 이 문지르는 걸로 다 흡수를 시키는 게 아니라 두들기셔야 돼요. 최대한 문지르는 시간보다는 두드리는 시간이 더 많아야 해요. 기초 단계가 가장 중요해요. 파운데이션 단계를 쉽게 빠르게 스피드하게 끝내려면 베이스, 이 기초 단계에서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붙여야 접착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발랐을 때 내 피부에 수분과 유분이 가득 채워진 느낌. 이렇게 만졌을 때 각질들이 만져지지 않는 상태까지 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내 손이 미끄러지지 않는 데까지 왔을 때 이제 기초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고요. 이제 이 다음에 우리가 이 파운데이션 같은 메이크업 제품이 피부 속에 너무 흡수되지 않게 약간 장벽을 만들어준다 그러죠. 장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프라이머나 메이크업 베이스 이런 것들이에요. 선크림 이런 타입인데 이제 나이가 들면 모공이 자연스럽게 없던 분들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코 옆에 그리고 여기 미간 이런 분들은 이제 모공이 넓어져요. 그리고 유분이 많지 않던 분들도 이제 나이가 들면 이런 부분은 약간 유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프라이머를 좀 사용해 볼 거예요. 프라이머라는 거는 약간 실리콘 성분이 약간 들어있어요. 그래서 모공 안을 메꿔줘요. 이렇게 파인 부분을 메꾼 다음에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하면 피부가 매끈하게 표현되는 거거든요. 이 프라이머를 사용했는데도 원장님 저는 베이스가 들뜨고 그 모공이 잘 안 채워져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때는 테크닉이 잘못된 거예요. 그거 뭐냐면 이 먼저 프라이머를 이렇게 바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요. 그럼 모공 안을 다 못 메꿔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사용한 다음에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 모공 속을 이렇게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 테크닉은 그냥 이렇게 밀듯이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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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이렇게 안을 채워서 넣듯이 발라주시고, 코 이렇게 양 사이드 이런 부분도 사실 어렸을 때 우리 여드름 많이 짜가지고 모공 엄청 넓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 부분도 살짝 발라주시고, 그래서 이 부분만 채워야 돼요. 이런데 모공이 없는 분들은 굳이 여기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실리콘 성분이어서 여분이 남아있으면 파운데이션과 같이 엉켜서 때처럼 벗겨지기도 하고, 그리고 베이스가 잘 밀착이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corrector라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메이크업 베이스용으로 이제 corrector가 색깔들이 이렇게 약간씩 나와서 피부톤을 좀 이렇게 보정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거든요. 얘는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로 쓰시면 돼요. 베이스인데, 이제 색깔이 이렇게 다르죠. 어떤 타입에 써야 될지 잘 몰라요. 그런데 이제 이 핑크는 약간 푸른기가 들어가 있는 핑크죠. 그래서 피부가 너무 노란색이 많이 도는 분, 이제 피부가 약간 노랗게 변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핑크 타입으로 약간 화사함을 줘야 되고요. 요 약간 잿빛 도는 타입은요, 우리 붉은기 되게 많은 분들 있죠. 여드름 피부, 여드름 피부인 분들한테 사용하시면 잘 맞아요. 잘 맞고, 이 피치 컬러, 요 컬러는 사실 내추럴하게 동양인에게 거의 다 잘 맞는 컬러거든요. 저는 이제 그래서 노멀하게 이 컬러를 사용해서 얼굴에 메이크업 베이스를 살짝 해서 피부를 약간 tone up 시킬 거예요.
어렸을 때 피부에 유분이 진짜 많았어요. 이런 분들도 이제는 나이 먹으니까 유분이 많이 없어지고 기름도 도는데 건조해요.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나다 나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쫀쫀한 타입, 쫀쫀하다는 거는 살짝 유분과 오일감이 살짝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타입을 사용하시면 각질도 덜 들뜨고 모공도 좀 채워지면서 피부가 오랫동안 건조하지 않게 유지할 수 있어요. 화장이 잘 무너진다 이런 분들은 유분이 많거나 아니면 진짜 건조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나이쯤 되면은 유분보다 사실 건조한 거거든요. 그래서 건조한 걸 최대한 방지해야 돼요. 그래서 기초를 튼튼히, 그리고 이런 메이크업 베이스 타입도 약간 유분 있는 것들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발라볼 거거든요. 이제 바비 브라운 저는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건데, 바비 브라운 파운데이션은 약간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약간 물광 메이크업 같이 촉촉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나이가 있으면 건조해 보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커버보다는 피부의 결을 더 중시해야 되는, 전체적으로 얼굴에 한번 톡톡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해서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면 좋고요. 여러분 브러쉬 사용하는 게 좀 어렵고 서툴다 그러면 스폰지 중에 물 적셔서 쓰는 스폰지가 있어요. 클리오 제품이거든요. 클리오 제품 중에 물 적셔서 쓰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을 사용해서 그냥 툭툭툭 두들기듯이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결만 살짝 잡아주고 모공만 살짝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바르고, 지금 이거 물 적신 스폰지예요. 얘로 이렇게 두들겨주면 고르게 피부에 밀착돼요. 그리고 약간 물이 젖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파운데이션이 더 묻지 않고 물과 기름이 안 섞이는 원리에 의해서 그냥 그 파운데이션은 그대로 피부에 있는 거예요. 또 2단계에서 제 입술이 지금 터 있어요. 입술 건조해요. 이제 가을 겨울 되고 그러면 되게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건조해질 때는 메이크업 하는 그 중간에 이 립밤을 좀 발라놔야 돼요. 립밤 발라갖고 촉촉한 입술을 미리 만들어놔야 나중에 립스틱을 발라도 그 위에 아주 가볍게 발릴 수 있어요. 우리가 그 파운데이션 바를 때 내 피부색과 거의 동일한 색으로 한 톤 발라주고, 하이라이트는 밝게 컨실러를 이용해서 얼굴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당겨주고, 나머지는 그 하이라이트가 없는 부분은 뒤로 후퇴되면서 얼굴이 입체적으로 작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이제 사용할 거고, 하이라이터는 좀 약간 그 밝은 색을 이렇게 눈 밑에, 귀 밑에, 이마, 그리고 콧등, 이 부분들, 그리고 여기. 여기까지 바르면 안 돼요. 여기는 좀 들어가게, 여기는 나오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40대가 되면 여기가 꺼져요, 우리가 여기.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밝혀주면 여기 조명받은 효과가 나서 얼굴이 딱 리프팅 돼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스폰지로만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서 너무 얼굴 전체에 이 컬러가 퍼지지 않도록, 그러면 이제 입체적인 게 좀 떨어지겠죠? 이렇게 해서 이 스펀지에 남은 여분을 가지고 코 밑과 콧등, 눈두덩이 위, 그리고 이마까지 한번 살짝 그라데이션 하면서 이 파운데이션이 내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되도록 도와줘요. 자, 이렇게 보면 좀 화사해졌나요? 그리고 이제 코 양 사이드, 이 부분은 약간 어둡게 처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지고 계신 컨실러 중에서 좀 어두운 거 코 양쪽 턱 턱 두들겨 주시고, 이렇게 코 양 사이드는 약간 어두운 색으로 컨실러 해주면 코가 이렇게 들어가 보이고 반대로 이쪽은 더 서 보이겠죠? 자, 눈 밑에 이제 다크서클이 이제 또 중요하죠. 다크서클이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의 다크서클이 약간 푸른빛이에요. 그래서 핑크빛으로 가려주면 거의 다 잘 어울리거든요. 그런데 저는 핑크빛으로 가리니까 눈이 더 빨개 보여요. 이런 분들은 옐로우로 가리시면 돼요. 요 두 가지, 요거 맥인데 아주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니까 이걸로 한번 다크서클을 가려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모든 제품은 지금 약간의 그래도 유분기가 좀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잔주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건조한 타입, 20대가 쓰는 건조한 타입을 쓰시면 웃으면 이제 잔주름이 자글자글해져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유분이 약간 있어서 웃어도 잔주름이 보이지 않게. 그리고 이제 잡티. 저는 이거는 이제 국내 제품인데 더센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컨실러, 여기 약간 유분이 많아요. 유분이 좀 많아서 이 제품도 되게, 되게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이 이제 컬러는 자기 피부에 맞게 여러 번 믹스하면서 사용해 보면서 자기 피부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 제품을 이용해서 이제 가려야 될 부분들, 약간 꺼진 부분들, 그리고 제가 좀 뾰루지가 난 부분들 이렇게 가리고 스폰지로 이렇게 밀면요, 우리가 가렸던 데가 그대로 다시 커버 다시 해야 돼요. 커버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각으로 두들겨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쉐딩, 어두움 contouring으로 인해서 얼굴을 약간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또 마지막으로 해야 돼요. 우리 여기 광대 있는 데 살짝 잡아주시고, 그리고 턱 아래 라인 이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고, 광대뼈 좀 나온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코끝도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번에도 물 적신 스폰지를 이용해서 그냥 가볍게 두들겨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가 무너지다 보니까 약간 턱살도 없던 것도 있어지고 살이 더 찐 것 같진 않은데 이쪽 부분에 자꾸 지방이 내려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어두움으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라인이 딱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 부분에 어두운 컨실러를 이용해서 피부의 윤곽을 잡아주죠. 코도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베이스가 끝났거든요. 여러분, 이 베이스에 내가 건조한 타입이다, 그럼 파우더 하지 마세요. 과감하게 파우더 하지 마시고 그냥 이런 촉촉한 상태로 이런 느낌으로 그냥 다니시고요. 저는 평소에 파우더 안 해요. 파우더 안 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메이크업 하거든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이 유분들이 싹 먹어지면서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것도 좀 적당한 선에서 피부가 윤기 있어 보이는 정도로 표현되고요. 만약에 내가 너무 건조한 타입이다, 그렇다면 이 위에 미스트를 뿌려주세요. 내 피부에 약간의 수분과 유분이 있는 상태가 물광 메이크업의 느낌이고요. 만약에 유분이 좀 많다, 유분이 너무 많아, 이런 분들은 이런 피부 표현, 눈 주위 잔주름이 있는 부분들은 그냥 두세요. 두시고 요즘에 좋은 제품들 있거든요. 노세범 이런 제품들 있어요. 그래서 유분만 딱 잡아주는 파우더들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유분 많이 나오는 부분, 이마, 코, 양 사이드 이런 부분만 딱 잡아주시고 나머지는 광을 살려주시면 누가 봐도 화장이 되게 진해 보이진 않는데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고 건강해 보인다, 이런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제 시작하는 40대가 20, 30대가 되는 그 메이크업의 프로젝트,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 여기까지 했거든요. 다음에도 그 다음 단계 이제 색조 메이크업 들어가면서 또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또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